자, 흉가탐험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육 인 풀방의 정석입니다. 단검 만드니 김희민. 어느 비가 많이 내린 날이었다. 여행자 일. 어, 아, 저 너무 빨라. 이씨. 그냥 가, 그냥 가. 흉가로 들어가. <laughs> 이성 이형 아니냐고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요거, 요거, 요거. 파란 거, 파란 거 밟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걸 죽어? 여기는 지뢰방이다. 붉은색은. 야, 죽으면 튕기나 본데? 여기, 여기. 와, 보석이다. 이런 흉가에 웬 보석이지? 어, 보석에 피가 묻어있어. 여기는 보석방이다. 보석 주위에 <laughs> 가지 마라, 씨. 아니, 근데 유닛을 각자 다르게 뭐 전모처럼 줘놓고 이거 하는 거 존나 웃기네. 그리고 지도가 지금 미니맵 다 켜져 있는 게 레전드다. 흉가 탐험, 씨. 동상 주위에 가지. 뭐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. 와, 동물들이다. 무지 많은데? 동물 더 많은 쪽으로 가라. 잠만. 열다섯 마리 왼쪽. 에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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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으, 비릿한 <laughs> 피냄새. 좀비. 지져. 지팡이, 그렇지. 아우, 쉣, 나이스. 아니, 흉, 어, 오케이. 이 방은 왠지 살벌해. 대포. 여기는 무시무시한 대포가 있다. 락다운을 <laughs> 사용해라, 이씨. 아, 너 마나 무한이니? 어? 여긴 지뢰방이네? 비슷한데? 잠만. 할로씨는 왜 오냐? 나 지뢰방이라길래 마인 생각했잖아, 이씨. 와, 길 존나 쉬워. 개꿀. 여기는 위험한 게 없는 것 같은데. 폭탄. 바위가 막고 있어. 폭탄 여기 집어넣어서 터뜨리고 <laughs> 들어가, 씨. 와, 이거 언제 만든 맵이냐. 이거 미친 것 같은데? 감성이 최소 이십 년인데, 이거. 휴, 여기서 좀 쉬는 게 어때? 대전상대. <laughs> 싸움방, 이씨. 아니, 흉가 탐험 아니었냐? 희민이 흉가 안 가봤나 본데? 그 지팡이가 짱이네. 지팡이 세계관 그냥 최강이네. 으, 여기는 어째 다른 것보다 더 으시시하다. 스플래시 도우미 유령방이다.
컷, 컷, 컷. 휴, 여기는 주인방이라고 적혀있어. 이따위 집을 만든 놈이 누구야? 흉가의 주인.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<laughs> 이겨라. 아, 그냥, 야, 지팡이 그냥, 어우. 정말 그냥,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존나 순수한 맵인데? 아, 희민이. 그냥 관전 때리기. 흉가의 주인. 흉주 세긴 하네. 아, 순수함 그 자체인데? 드디어 녀석을 물리쳤다! 오케이, 지지.